They say love is free, but it's more than you can see. It's a song, it's a melody, it's the beat of you and me. It takes more than words to know. It takes more than bills to show. It takes all your will when you try to wear a smile. Take care through all the trials. Just stay with me a while. It takes more than words to know. It takes more than bills to show.
아다메스 이리 와봐. 아다메스 엄마한테 와봐.
And it takes more than words.
엄마한테 오세요. 정말 일 밀리미터도 안 움직이죠. 대박. 아다메스 요미 줄까? 움직였어. <laughs> 요미 먹을까? 앉아. 손. 엎드려. 빵. 상아, 조심해 우유.
이 저지방 맛 없어.
상아는 저지방도 고소해요.
진짜? 벌써 껐어.
음. 삼진, 안무. 냉동실 부탁해요. 도제식빵이 먹고 싶었어요. 통팥찐빵. 아, 난리 났습니다. 공중만두. 당연히 창화당구.
오, 떡국떡.
우리 쌀떡국떡 비니 호박 샀어요. 아, 너무 조금해서 실망했습니다.
닭가슴살.
이거가 컬리 브랜드지? 컬리 브랜드 닭가슴살. 밥은이라는 갈치.
아, 숙성갈치네.
이렇게 이렇게 한 끼 먹을 수 있게. 음, 이거 세일해서 한 천팔백 원 뭐 이렇게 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우리 두부 귀신들 농협 두부 사봤어요. 플레인 요거트 먹어봅시다. 그리고 너무나 너무나 청국장이 먹고 싶어서
청국장! 청국장이 먹고 싶어.
김고원 선생 청국장 이거 기대하고 있습니다.
설마 이건 두 개 다 고구마인가요?
자, 나이 들면 두 번 체크합니다. <laughs> 어, 달달고구마 두 개.
아우!
아, 이거 전주에 유명한 그 줄 서서 먹는 베테랑 칼국수. 저희가 요즘 꽂혀있는 육즙 팡팡 소룡포.
그 맛이 날까?
어, 이거 제법이야.
그래?
응, 왜냐하면 창화당이니까. 육즙 팡팡 소룡포.
They say love is free, but it's more than you can see. It's a song, it's a melody, it's the beat of you and me.
이렇게 쭉 들어있어. 들어있어. 이렇게 돼 있고 집에서, 집에서 달걀 준비.
It takes more than words to know. It takes more than bills to show. It takes all your will when you try to wear a smile.
와.
Take care through all the trials. Just stay with me a while. It takes more than.
어? 말을 해, 이놈아. 대체 왜 그랬어? 찍지 마라. 대체 왜 그랬냐고?
야, 다쳤으면 말을 하지. 아빠한테 왜 말을 안 했어, 너?
아니, 한밤중에 사냥을 왜.
근데 다쳤으면 아빠한테 말을 해야지. 알겠지? 라다메스, 무슨 말인지 알겠지? 알겠지? 무슨 말인지 알지? 무슨 말인지 알지?